네, 오마이뉴스 김종훈입니다. 작년에 대한민국 그 100주년을 맞아서 임정로드 4000km와 약산로드 7000km라는 책을 썼습니다. 최근에는 오마이뉴스 이름으로 현충원에 잠든 국가공인 친일파를 추적하는 그 프로젝트를 완성했습니다. 광화문 촛불연대라는 곳에서 현충원에 잠든 친일파들을 우리 국민의 힘으로 법안을 한번 만들어서 제대로 한번 이장시키거나 파묘시켜보자는 그런 제안을 주셨어요. 현충원에 나라에서 정한 친일파들이 무려 11명이나 잠들어 있습니다. 김백일, 신흥균, 신태영, 이응준, 이종찬, 김홍준, 그리고 연세대학교 총장이었던 백낙준, 이렇게 7명이 서울에 잠들어 있고, 만주 지역에서 총칼을 휘두르던 신현준, 그리고 김석범, 백홍석, 그리고 송석하가 대전 현충원에 잠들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장군 이묘역입니다. 이곳에 국가공인 친일파 신태영과 이응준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직접 가서 보면 정말 몸 안에서 끌어올리는 그 울분이 무엇인지 정말 그대로 느껴집니다. 신태영, 히라야마 호에이라 불린 사람이에요. 무려 일제강점기 동안에 34년을 일본군인으로 복무했던 사람이 우리나라 4대 국방부 장관을 지냈습니다. 이 사람의 아들인 신응준은 마찬가지로 국가공인 친일파인데 우리나라 포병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 바로 앞에 잠들어 있어요. 이응준을 볼까요? 이응준도 마찬가지로 일본군인으로 34년을 복무했습니다. 신태영의 무덤 바로 옆에 옆에 있습니다. 초대 육군 참모총장을 지냈습니다. 이응준의 묘에 가면 묘비 뭐라고 적혀있냐? 우리 군의 아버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잠들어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자리인 그 장군 이묘역이 그 지사들의 무덤의 머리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손이 없는 선열들의 제단 바로 머리 위가, 정말 고개 넘어 바로 위가 이들이 잠들어 있는 무덤이고, 그리고 이들의 무덤 발밑에, 반대 방향의 발밑에 누가 잠들어 있냐? 무명 독립군들의 위령탑이 그곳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 곳이 바로 현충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올해 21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이 현충원에 잠든 친일파들을, 나아가서는 민족문제연구소가 만든 그 친일인명사전에 68명의 친일파까지 함께 이장시키거나 파묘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11명에 대해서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자세한 내용은 제가 쓴 기사, 오마이뉴스 기사를 보시고, 그리고 여름에 출간되는 제 새로운 책 친일로드를 좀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21대 총선을 앞두고 광복회에서 진행한 현충원 내 친일파묘 이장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지역구 국회의원의 73.1%가 찬성했습니다. 친일 적폐청산에 대한 국민의 높은 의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제 21대 국회는 국민들의 뜻을 받아 본격적인 친일 적폐청산에 나서야 합니다. 광화문 촛불연대는 광복회의 현충원 내 친일파묘 이장을 적극 지지하며 현충원 내 친일파묘 이장에 관한 국회 국민동의청원을 진행합니다. 국회 국민동의청원은 국민들이 직접 제안한 청원이 30일 안에 10만 명의 동의를 얻으면 해당 소위원회의 검토를 거쳐 국회 안건으로 상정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지난 4월 이미 텔레그램 N번방 관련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국회 입법 과정을 거친 사례가 있습니다. 현충원 내 친일파묘 이장에 관한 국민동의청원, 과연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시죠? 첫째, 현충원에 안장되어 있는 인사들의 친일 반민족 행위가 밝혀질 경우 강제 이장을 요구합니다. 서울과 대전 현충원에는 2009년 친일 반민족 진상규명위원회에서 밝힌 국가공인 친일파 중 11인이 안장되어 있습니다. 현행 국립묘지법을 개정하여 국가공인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의 묘지 이장을 강제해 현충원이 국립묘지로서의 영예를 회복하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국립묘지 안장을 금지합니다. 국립묘지 안장 대상자들의 친일 반민족 행위를 철저하게 조사하고 국립묘지 안장을 금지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광화문 촛불연대는 친일 적폐청산의 신호탄을 힘차게 쏘아 올리기 위해 10만 명의 국민 동의를 받으려 합니다. 압도적인 국민 동의 청원으로 친일 적폐청산을 향한 국민들의 뜻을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 현충원 내 친일파 묘 이장에 관한 청원은 국민동의청원 홈페이지에 접속해 현충원 내 친일파 묘 이장에 관한 청원을 검색하여 본인 인증 절차를 걸쳐 청원 동의를 하시면 됩니다. 더불어 국민동의청원을 전국적으로 많은 국민들에게 알리고 힘을 모으기 위해서 현수막 게시운동도 함께 진행합니다. 1차로 5월 25일에 서울 도심 곳곳에 게시합니다. 전국을 뒤덮은 친일 적폐 청산 현수막 행동으로 친일 적폐들을 벌벌 떨게 합시다. 현수막 한 개 게시에 3만 원의 비용이 듭니다. 전국에 많은 현수막들을 달 수 있도록 많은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후원 계좌는 우리은행 1002-360-887530 안지은 광화문 촛불입니다. 현충원 내 친일파 이장에 관한 국립묘지법 개정이 21대 국회 1호 법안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모아봅시다.